너는 손절 1순위야, 1순위. 내가 나쁜 일이 있을 때만 찾아오는 사람.
어떤 주제를 꺼내도 항시 자랑으로, 본인의 자랑으로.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그 엄마 나 결국에 손절했잖아.
어. 아, 잘했다니까. 그러니까 손절할 사람은 빨리빨리 해야 돼, 이제.
내가 2년을 참고 참았는데 아 너무 나만 스트레스 받고 안 되겠더라고.
응, 응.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어. 우리가 요즘은 어때? 뭐 애도 키워야 돼, 일도 해야 돼, 남편도 챙겨야 돼, 나도 챙겨야 돼. 그리고 뭐 챙길 사람 한둘이야? 근데 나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적이고 결국에 나눠서 써야 되는 상황인 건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까지 내가 이 에너지를 나눌 필요가 있나?
음, 음.
나는 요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. 그래서 그냥 에너지를 아예 아껴라. 아닌 것 같은 사람은 확확실히 손절해라.
그럼 손절하는 유형을 정리해보면 좀 낫겠네.
응. 응. 그치. 나는 기본적으로 기분이 태도가 되는 사람. 찔리쥬? <laughs> 간신히 혈연이어서 손절 안 당하는 줄 알아.
<laughs> 근데 나는 내 말 들어봐. 아니, 다들 오해할 수 있잖아.
어. 응, 응.
나는 근데 이게 참 그러면 안 되는데 혈연한테만 그러더라고.
<laughs> 어, 어, 어.
가족이나 절대 뭐 끊을 수 없는데 거기서만 그러지 밖에서는 잘해.
응.
괜찮아.
그러니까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 안 샌다는 거잖아.
안 세, 안 세. 깍 막았어. 깍 잠했어.
그러니까 주의해야 돼. 보면은 이 사람이 기분 좋을 때는 뭘 해도 그냥 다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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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래. 근데 똑같은 얘기를 해도 자기가 기분이 안 좋으면 그 왜 나한테 그래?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. 전화 받을 때도 여보세요 받다가 왜? 내가 뭐 아직 말도 안 했어. 말도 안 했는데 벌써 기분 좋고 말도 안 했는데 벌써 기분 나빠. 이런 사람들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얘 눈치를 점점 보게 돼야 돼. 아, 오늘 얘가 기분이 좋은가? 기분이 안 좋은가? 그러니까 이게 내가 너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 엄마가 항시 나한테 가끔 물어봐. 오늘 지혜 기분 어때? <laughs> 전화해도 돼? 이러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이게 집구석에서 이런다고 하니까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지. 밖에서 이러면 너는 손절 1순위야, 1순위.
집구석에서 이러잖아. 근데 밖에 나가면은 어우 서우 엄마 성격 너무 좋아.
응. <laughs> 야, 내가 나쁜 남자 만나지 말라고 할 때 얘기했지. 집구석에서 새는 애들이 밖에 나가면 아이고 성격하면 서우 엄마지. 요런 사람도 있다고 내가 얘기했지.
<laughs> 오늘 각성하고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않겠습니다.
그렇게 하면 안 돼. 어. 그러면은 힌트라도 줘. 상태 메시지에 해, 구름, 비 이거라도 써놔. 차라리 안 될 것 같으면 그렇게라도 좀 노출해. 보면은 사람들이 슬픈 일에는 위로를 잘해주거든. 내가 뭐 회사에서 뭐 나쁜 일이 있어 이러면은 뭐 곧 좋아지겠지, 괜찮아, 힘내, 막 이런 이야기 많이 해. 근데 이 사람이 좋은 일 있을 때 반대로 사람들이 은근히 칭찬에 인색해.
인색해?
그거를 잘 봐야 돼. 내가 나쁜 일이 있을 때만 찾아오는 사람. 갑자기 막 댓글도 달리고 전화 오고 막 난리가 나. 근데 내가 좋은 일이 있어. 그럼 분명히 알 것 같아. 근데 그럴 때는 연락 없어.
요런 애들은 이제 한두 건 가지고는 판단할 수 없지만 누적이잖아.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아, 얘는 내가 슬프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누구보다 막 빨리 궁금해갖고 막 찾아오고, 내가 반대로 좋은 일이 있고 기쁜 일이 있을 때는 축하를 안 해줄 때도 있고 해줘도 뜩뜩미지근하고 축하를 해주는 거긴 한데 약간 뭐 배 아파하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네.
느낌은 정확하거든.
이런 애들도 이제 살짝 거리두기를 해야 된다. 나도 사실 잘 못했어. 지금까지도 그렇고 잘 못하고 있어. 그렇게 배가 아파. 다른 사람이 잘 되면 <laughs> 배가 아프잖아.
<laughs> 나조차도
정말 성숙해지려면 내려놔야 돼. 정말 축하를 해줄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성숙한 사람인 것 같아.
축하할 일이 주변에 많은가 보다.
축하할 일이야 뭐 찾으면 많지. 나도 배가 아프니까 나도 잘 안 찾는 거지. 그래서 나도 손절을 당하지 않았을까? 몇 명에게는? 그럴 수 있죠. 반대로.
나도 손절 많이 당했을 것 같고.
근데 진짜 그게 어려워. 어렵기 때문에 아, 이거를 정말 내가 성숙한 사람이 되려면 다른 사람의 좋은 일에 진심으로 축하를 해줄 줄 알아야 되는구나. 그리고 그런 사람 또 있잖아. 내가 이 사람을 만나고 오면 뭔가 털린 것 같은데.
<laughs> 나 그 사람 손절한 사람 또 하나 있어. 그 사람을 만나고 오면 집에 가면 오늘 있던 일을 곰곰이 되돌아봐.
응.
그러면 나만 얘기했어. 그 사람은 물어보기만 했어.
<laughs> 응.
그러니까 정보를 계속 해낸 거고 자기 얘기는 안 하는 거야.
응. 마치 내가 인터뷰를 나갔나라고 생각하게 하는 사람. 뭘 자꾸 물어봐. 의도를 갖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렇다고 얘기를 안 해주기엔 내가 뭐 이거 별것도 아닌데 숨길 것도 아닌데 좀 그래.
그래?
내가 쫌생이 같고 얌체 같고 아 이거는 뭐 저러고 내가 여기 알아보니까 여기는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다 얘기해줘. 그러면은 성우 엄마는 뭐 골랐어? 어디 학원 보낼 거야?
아이 뭐 나는 알아봐야지 뭐.
오! <laughs> 지는 꼭 이제부터 온대. 지는 아직 아무것도 안 정했대.
근데 그 사람 다 알아봤을 것 같아.
다 알아봤어.
<laughs>
이미 비교 순위 정리 다 해놨어.
그러면 그 내가 손절한 분 얘기하자면 그분은 너무 자기 자랑만 했어.
어. 응.
그냥 심한 게 아니고 다양하게 자랑을 하시는데 어떤 주제를 꺼내도 항시 자랑으로, 본인의 자랑으로 남의 얘기는 들어주지도 않고 자기 얘기만 계속 하는 거야.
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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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. 응. 아니, 그렇게 자랑할 게 많은 것도 신기하더라.
그러니까 막 남편 자랑, 재산 자랑, 시댁 자랑, 자랑을 그렇게 하시거든.
아. 응.
돈 자랑도 엄청 하고.
응. 응.
근데 떡볶이 한 번 사준 적이 없어.
<laughs>
커피 한 번 사준 적이 없어.
그럼 어디서 해, 자랑을?
자랑을 자기 집에서도 하고 카페에서도 하고.
아.
근데 카페에서 오히려 내가 더 많이 사줬어.
아. 왜?
계산을 안 하시더라고. 그래서 계속 돈 내고 자랑 듣고 가서 더치페이 하고 자랑 듣고 하다 보니까 진절머리가 나더라고.
아니, 이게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우리 엄마도 주의시켜야 돼. 자랑하고 싶을 때도 있지.
그치.
자랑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.
그치.
자랑을 할 건데 현명하게 자랑을 할 거면 돈을 쓰고 자랑을 해야 돼. <laughs>
내가 만약에 뭐 얻어먹고 자랑을 하셨다 하면 나는 진짜 경청해서 들었어.
어. 괜찮지. 요즘 최저임금이 10,000원이 넘잖아. 근데 우리가 자랑을 할 때 보통 어디 가서 해?
카페.
떡볶이집, 카페 뭐 이런 데야.
응.
근데 그런 데 앉아있으면 또 자랑하는데 얼마나 걸려? 기본 1시간은 해. 근데 커피값 해봤자 얼마야? 4, 5천 원이라고. 그럼 그거 자기가 내야지. 1시간 자랑하는데 4, 5천 원 쓴 거면은 최저임금도 안 주고 노동시킨 거야.
싸게 먹힌 거야. 싸게. 싸게 푼 거야.
근데 그것도 안 하면서 맨날 만날 때마다 1시간 자기 자랑한다? 아, 그거는 좀 힘들지. 한두 번은 들어줄 수 있지.
근데 2년 동안 하는 거는 너무했어.
아, 그래.
자랑이 <laughs> 계속 생기더라고. 자랑 생성기야.
아, 그것도 신기해.
난 듣다가 진짠가?
뭐 있어, 뭐 있어.
아이 뭐 돈도 엄청 많아. 막 100억 부자야.
어.
남편 자랑, 남편 편지까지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줘.
응.
내가 남의 남편이 쓴 편지를 아 이걸 뭐 감동받았다 해야 되나?
음.
뭐 독후감 해야 되나? 막 고민하면서 아 말도 마, 말도 마.
그 사람은 그게 이제 습관이 된 거야. 얘 만나면 이제 자랑할 거리 들고 가는 거지. 자랑하고 싶어서 가는 거야. 그래서 근데 네가 딱 반대 그러면은 뭐 지금까지 잘 들어주더니 어머 성호 변했다.
맞아요.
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미 너와 그 사람의 관계는 그렇게 돼 있어. 그러니까 이제 반대의 경우도 자랑만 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앓는 소리 하는 애들 있어. 아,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남편 때문에 힘들고 시댁 때문에 힘들고 아이 때문에 힘들고 애 교육 때문에 힘들고 애 먹이는 것 때문에 힘들고 내가 일을 해서 힘들고 일을 안 해서 힘들고 일을 그만둬서 힘들고 복직을 해서 힘들고 힘들어.
아우 이래서 힘들고 안 해서 힘들고.
근데 다 힘들어. 다 힘들어. 그러니까 힘들 때는 아 그래 힘들구나 해주는 게 맞아. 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.
그치.
나도 힘들어.
만날 때마다 자랑하거나 만날 때마다 힘들다고 하는 건 조금 자제해야 되는 거지.
자제해야 돼. 딱 있잖아. 이 사람이 나한테 만나자 그래. 그러면은 기분 좋게 만나서 놀아야지가 아니라 아, 또 오늘은 지 자랑 얼마나 할라나?
아 어떻게 뭐라고 얘기할까?
한번 어떻게 뺄까? 만날까? 이게 고민되는 관계면 이미 균열이 시작이야. 내가 에너지가 부족하다 이러면은 먼저 털어내야 되는, 손절해야 되는 사람.
언니는 또 뭐 그럼 손절 유형 다른 거 있어?
만났을 때 제3의 인물을 계속 끌어오는 사람도 있잖아.
응.
근데 그거를 제3의 얘기를 어머 그 집 잘 될 때 좋겠다 이게 아니라 꼭 남의 단점이나 그 집의 안타까운 사연들, 흉만 보는 사람들, 박심으로 오는 제비도 아니고 그냥 제비 마냥 계속 소식을 물어다 날러. 아니 남편이 부업을 시작했는데 처음에 뭐 한 3천만 원 들여갖고 했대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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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리고 뭐 장사가 잘 된다고 막 그러더니 아니 요즘은 만날 때마다 뭐 학원 하나 끊고
어머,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?
아우 그랬대. 그리고 아 거기 시어머니가 아프시잖아.
응. 응.
막 시댁하고 사이가 안 좋은가 봐. 그리고 어머니 막 병간호를 막 시형님이랑 하니 동서랑 하니 막 이러면서
어머, 어떻게 그래?
<laughs> 이렇게 하면서 근데 얘기를 듣다 보면은 다 그 사람의 그 힘든 사연들이야. 그걸 다 물어다가 이렇게 박씨마냥 끌고 모아가지고 이쪽에 얘기해주는 그런 사람들은 손절해야 돼. 왜냐면 이제 내 얘기가 다 반대쪽으로 새어나가니까. 지혜네 집이 어쩌고저쩌고 이제 뭐 다 소문나는 거지.
조심해야겠다.
만약에 내가 전체적인 에너지가 부족해서 몇 명 쳐내야 된다 하면은 <laughs> 그런 사람은 후보에 올려야 된다.
아,
그래서 손절을 해야 되는 사람들, 기타 이제 손절해야 되는 유형들이 많지만 구독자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는 걸로.
그러자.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
나는 이런 사람 딱 손절한다 있으면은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의 손절은 끝.